안녕하세요, 찍패커입니다. 오늘은 조금 특이한 아이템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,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바로 제가 끼고 있는 이 장갑인데요. 이 고무장갑처럼 생겼죠? 설거지할 때 끼는 장갑이냐고요? 아, 그건 아니고요. 저는 이거 장갑을 백패킹 하고 등산, 자전거 탈 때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장갑은 쇼와 글러브라고 하는데요. 정확히 말하면 쇼와 글러브의 이백팔십일 번 모델 장갑입니다. 어, 이 장갑은 원래 산업용, 또 작업용 장갑이고요. 여러 가지 다양한 작업을 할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장갑이에요. 예를 들면 세차한다거나 뭐 자동차 정비할 때, 아니면 원예할 때, 농사질 때, 밭일할 때 라든가 뭐 수산물 공장에서 수산물을 다듬을 때, 상수도 작업을 할 때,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장갑이고요. 이거는 기본적으로 방수가 되고 거기에다 투습까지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장갑입니다. 템레스라는 이 특수한 피유 코팅 기술로 제작된 그런 장갑이라고 하는데요. 마치 고어텍스처럼 이 방수도 되고 투습도 되는 어, 그런 대단한 <laughs> 고무장갑입니다. 그런데 가격은 고어텍스하고 비교도 안 되게 정말 저렴해요. 칠천 원 주고 구매를 했고요. 이 쇼와 글러브는 한국에 정식 수입이 되고 있어서 공식 수입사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입했습니다. 제가 자세한 구매 링크는 이 영상 설명란에 이렇게 첨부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 장갑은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또 말씀드렸듯이 방수와 투습도 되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백패킹이나 하이킹할 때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스쿠버 다이빙 하시는 분들도 다이빙용 드라이수트 장갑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 장갑은 쇼와 글러브 이백팔십일 번 모델이고요. 잠깐 한번 벗어볼게요. 이 이백팔십일 번 모델은 이렇게 얇은, 그냥 얇은 고무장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굉장히 얇게 혹겹으로 되어 있고요. 뭐 조금 따뜻한 날씨에도 비가 올 때는 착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런 얇은 두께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접으면은, 이렇게 압축을 하면은 이렇게 주먹이 들어갈 만큼 부피가 굉장히 작고요. 무게는 약 사십오 그램 정도 된다고 하는데 정확한 무게는 제가 따로 한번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백팔십이 번 장갑도 저는 구매를 했어요. 이 이백팔십일 번하고 이 번은 겉에 코팅된 장갑 부분은 동일하고요. 똑같은 장갑인데 이 이백팔십이 번은 겨울용으로 좀 방한 기능을 추가해서 안에 이렇게 기모로, 기모 라이너가 들어있는 그런 장갑입니다. 이렇게 장갑을 착용을 해보면 안에 기모 라이너가 들어있기 때문에 훨씬 착용감은 부드럽고 아, 좋은 것 같아요. 대신 부피는 좀 더 크고 어, 무게도 당연히 더 나가겠죠. 그래서 이거는 겨울에도 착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백팔십일 번은 이렇게 부피가 작기 때문에 배낭에 고 다니다가 바람이 많이 불거나 뭐 비가 올 경우에 이너 장갑 위에 쉘 장갑으로 방풍이나 방풍 쉘 또는 레인 쉘 장갑 용도로 사용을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고어텍스 장갑 같은 경우 일단 가격이 부담스러울 수가 있고 비싸기도 하고, 또 고어텍스 장갑은 기본적으로 어, 다 두꺼워요. 다 겨울용 장갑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, 뭐 여름 장마철이나 비 올 때나 아니면 간절기에 이렇게 날씨가 따뜻할 때 낄만한 장갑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는 찾아봐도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. 예, 조금 여기 디자인이 뭐 약간 이거 끼면은 뭐 설거지하러 가야 될 것 같은 <laughs> 그런 비주얼이라서 아, 조금 거시기하긴 한데, 일단 뭐 비 올 때 급하게 응급용으로 쓰기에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아직 사용을 해보지는 않았지만은 해외 사용자들 후기를 좀 보니까 굉장히 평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가지고 다니다 사용할 일이 있으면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. 구매 가능한 사이즈는 지금 large, 엑스라지, 엑스엑스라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손이 이렇게 큰 편이 아니에요. 그래서 장갑 사이즈가 미국 장갑은 사이즈 M, 미국 사이즈 M, 그 유럽 사이즈 뭐 육이나 칠 정도 장갑 착용하는데 라지 사이즈 구매했습니다. 전 손가락이 좀 긴 편인데 얘는 손가락이 좀 짧은 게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짧은 게 나온 것 같은데 손폭이나 이런 거는 다 맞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구매 링크는 더보기 영상 설명란에 첨부해 드릴 거고, 상당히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나씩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광고 영상은 아니고요. 제가 제 돈으로 구매해서 소개해 드리는 영상이고요. 어, 저 업체랑은 전혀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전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찍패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